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5장 5절로 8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오늘은 섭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창조하신 세상을 방관하시거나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지속적으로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는 마치 시계를 만들면은 시계를 만드는 장인이 시계를 정교하게 만들고 난 다음에는 그 시계는 그 만든 장인하고는 상관없이 저절로 돌아갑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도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렇게 저절로 돌아가시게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우리를 한번 관점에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하나님은 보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보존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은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를 존재하게 하시는 하나님. 인간은 누구나 자신을 낳아준 부모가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부모 없는 자식이 없듯이 하나님 없이 우리는 존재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 바로 하나님 때문입니다. 바로 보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키시는 보혜사 성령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지나고 보면은 모든 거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멀리서 지켜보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섭리에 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보다 귀하지 아니하냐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너희는 얼마나 더 귀하냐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0장 29절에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우리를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시는 기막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저는 하나님의 섭리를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여러분 다 행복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행복하시죠? 근데 왜 여러분 행복해요? 통장에 돈이 잔고가 많이 있어서 행복해요? 아니면 제가 보니까 다들 잘나고 똑똑하게 생기셨는데 여러분 잘나고 똑똑해서 행복해요? 예, 맞아요. 우리 돈이 있어서 행복하고 건강해서 행복하고 뭐 잘나고 똑똑해서 행복한 거 뭐 행복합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우리가 참으로 행복한 거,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서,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서 어떻게 살든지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그 자체가 우리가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섭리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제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보존, 인도, 통치 이렇게 딱딱한 말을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아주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깜깜한 깜깜한 밤에 산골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국도에서 조금 떨어진 그런 비포장 도로를 1톤 트럭이 덜컹거리면서 달리고 있었습니다. 운전석에는 읍내에 사는 장의사 김씨 아저씨가 타고 있었고 뒤에는 짐칸에는 막 짠 오동나무 관 하나를 싣고 있었습니다. 제 너머 그 어제 죽은 박씨네 그 상갓집에 관을 배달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구슬프게 가요가 흘러나오고 있었고 칙칙거리면서 또 마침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어서 그 와이퍼가 삐끄덕삐끄덕거리면서 그 비를 닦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생각만 해도 좀 음산한 그런 밤이었어요.
근데 가다가 그때였어요. 갑자기 앞에 어떤 남자 한 명이 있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깜깜한 밤에 가로등도 전혀, 전혀 없는 그 비포장 도로를 달리고 있던 차가 볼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가까이 가서 헤드라이트 가까이 비칠 때야 그게 사람인 줄 알았어요. 외투를 이게 뒤집어 쓰고 있는 그 남자는 손을 흔들면서 좀 태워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타라고. 근데 조수석에는 장이 그 상가집에 가지고 갈 장이 물품들이 잔뜩 있어가지고 조수석에 탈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짐칸에라도 타라고. 그래서 짐칸에 태웠습니다. 짐칸에 탄 이 남자는 비가 오니까 거기에 관이 하나 있으니까 잠시 비를 피하려고 그 관 속에 들어갔어요. 몸이 따뜻해지자 그 관 속에서 잠깐 졸았습니다. 근데 이 트럭이 좀 더 가다 보니까 이번에는 후레쉬를 들고 가는 세 명의 젊은 남녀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손을 들면서 좀 태워달라고 합니다. 시골 인심 좋잖아요. 타라고. 그렇게 해서 그 장의사 김씨 아저씨는 트럭 짐칸에 관 한 개하고 네 명의 사람을 태우고 이렇게 달려갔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관 속에 있었던 그 사람 잠깐 졸다가 깜빡 잠을 깨고서 관 뚜껑을 열고 나왔습니다. 한번 상상해봐요. 그거 어떻게 했을까요? 나중에 그 트럭에 탔던 세 명, 그 사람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깜깜한 밤입니다. 비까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근데 관뚜껑이 열리더니 거기서 사람이 나와요. 참으로 기절할 일입니다. 얼마나 놀랬겠어요. 깜깜한 밤에 그것도 비 오는 비까지 내리고, 근데 갑자기 관이 열리더니 거기서 죽었던 사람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들은 혼비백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달리던 차에서 놀래서 다 뛰어내렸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크게 다치고 결국 한 사람은 숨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만나는 장면과도 같습니다. 오늘 45장 3절에 보면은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니라. 그러니까 애굽의 총리가 내가 당신들이 노예로 판 요셉이라고 그러자 그 형들이 깜짝 놀라서 말을 못하고 벙어리가 돼버렸다는 얘기입니다. 형들은 그야말로 기가 막혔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자신들이 노예로 팔아먹은 그 요셉, 한 20년이 좀 넘은 일이에요. 다 잊어먹진 않았겠죠. 그렇지만 그렇게 다 죽은 줄로 알고 살았는데 애굽의 총리가, 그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애굽의 총리가 내가 바로 요셉이라고 하는데 참 기가 막힐 일입니다.
그것은 비 오는 날 깜깜한 밤에 관뚜껑이 열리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온 것보다 더 놀라운 일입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우리야 성경에서 요셉 얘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갑다 대충 그렇게 생각하고 지나갈 수 있겠지만 요셉의 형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년도 훨씬 지난 이 일인데 애굽의 총리가 내가 요셉이라고 하고 있으니 그 앞에서 형들은 기겁을 하고 놀라서 말을 못하고 벙어리가 돼버렸습니다. 참으로 그 시커먼 밤에 비까지 오는데 관뚜껑이 열리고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 것보다 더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동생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그 사실을 형들은 기뻐했을까요? 기뻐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기근으로 힘들고 주위에는 굶어 죽어 가는 사람도 많고 고통 가운데 있는데 자기의 동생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면 당연히 기뻐할 일이잖아요. 근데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마주하는 현실이 이게 현실이 아니기를 그런 바랬습니다. 현실을 부정하고 싶었습니다. 차라리 꿈이기를 바랬습니다. 그들은 기뻤다기보다도 충격이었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들에게 내가 요셉이라고 하자 형들은 그 앞에서 놀래서 말을 못하고 벙어리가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죽인 사람이 자신들 앞에 서 있으니 충격이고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뭐가 뭔지 멍했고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현실을 깨닫고는 동생 요셉 앞에서 한없이 부끄러움과 죄책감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더 놀라우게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요셉이 하는 얘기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라고, 한탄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요셉을 사람이 아닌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요셉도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얼빵한 바보도 아닙니다. 톨스토이가 쓴 바보 이반이라는 단편소설이 있습니다. 마귀가 바보 이반을 괴롭히려 했지만 오히려 그의 순박하고 어리석고 바보 같은 짓에 오히려 마귀가 쫓겨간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처럼 요셉이 바보 이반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요셉이 예수님도 아닙니다. 요셉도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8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나를 이곳에 보내는 것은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무슨 말입니까? 당신들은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용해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고 하나님의 섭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은 처음에 형들의 진심을 알아보기 위해서 자신을 숨기고 형들을 시험해 보았습니다. 요셉은 그동안 온갖 시험을 당하면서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자기만 그렇게 힘들게 사는 줄 알았습니다. 자신을 노예로 팔아먹은 형들 잘 먹고 잘 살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형들도 자신을 팔아먹은 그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고 힘들게 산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동생 베냐민을 두고는 차라리 내가 노예가 될 테니까 베냐민을 풀어달라고 얘기합니다. 20년 전엔 자기를 노예로 팔아먹었던, 자기를 죽였던 형들입니다. 근데 이제는 내가 노예가 될 테니까 그를 풀어달라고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런 것을 보고 요셉은 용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형들을 용서하면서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그 트라우마들, 그러니까 요셉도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고 하지만 나는 세상에 버림받은 사람이었었고 한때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리고 나는 세상에 죽임을 당한 사람이었어 라는 그런 아픈 과거가 있었고 그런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형들을 용서하면서 그 모든 것을 다 잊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형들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믿음의 승리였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이렇게도 역사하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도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하셨어 라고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합니다. 결국 요셉의 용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고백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구덩이에 던져지고 노예로 팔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그 모든 사건 결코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샀지만 그것은 요셉을 애굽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섭리였고요. 노예로 팔린 것도 억울한데 설상가상 감옥에 갇힌 것도 거기는 인생 감옥 학교였습니다. 거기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훈련시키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어디 가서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날 수가 있습니까? 거기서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게 해주시고 또 그 인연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바로왕의 꿈을 해석해주는 그런 단계까지 나갔습니다. 지나고 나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신을 노예로 팔아먹고 이제는 두려웠다는 그 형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고 한탄하지 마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그런즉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당신들은 나를 애굽에 판다고 팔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해서 나를 애굽으로 인도하셨다고, 이곳으로 보내셨다고 얘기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애굽의 노예로 팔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애굽의 총리로 만드셨다는 말입니다. 야훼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지으셨습니다. 잠언서 16장 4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섭리일 뿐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예요. 마치 시원한 콩나물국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시원한 콩나물 너무나 시원하잖아요. 근데 그 콩나물의 재료가 뭡니까? 콩나물입니다. 콩나물 하나만 놓고 보면 비린내나서 못 먹습니다. 그 콩나물국에 들어가는 양념이 뭐예요? 주된 양념은 마늘과 고춧가루입니다. 그거 맵고 짜고 속만 쓰립니다. 또 거기에 들어가는 양념은 미원은 같아서 또 역겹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한 솥에 넣고 푹푹 끓이면은 시원한 콩나물이 됩니다. 그 하나만 보면은 그냥 비린내 나고 맵고 짜고 속 쓰리고 역겹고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한 솥에 넣고 끓이면은 그렇게 시원한 콩나물이 됩니다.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 하루하루 떼놓고 생각해 보면은 참 힘들고 어렵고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것 같고 참 고통이고 너무나 그 어려운 것들 왜 그런지 뭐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시원한 콩나물국 같은 그런 인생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좋은 것은 좋아서 좋고 안 좋은 것은 좋아질 거니까 좋고, 바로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일 뿐입니다. 요셉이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하여 결국에 애굽의 총리가 된 것, 하나님은 보존하시고 인도하시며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은 야의 하나님이십니다. 눈에는 보이는 거 없고 손에는 잡히는 거 없고 귀에는 들리는 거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요셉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때로는 감옥 같을지라도, 때로는 고통 같고, 때로는 절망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사용해서 시원한 콩나물 같은 그런 우리의 멋있는, 맛있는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사람들은 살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을 우연히 우연히 그랬을 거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에서 우연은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에게는 절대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허락 없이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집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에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그분의 섭리 안에서 계획하고 예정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는 결코 세상에 무의미하게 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우연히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구원은 창세 전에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우리 흔히 그전에 보면은 길거리에서 전도하면서 당신은 언제 구원받은지 아냐고 그런 질문을 하면서 전도하는 그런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몇 날 몇 월 몇 시에 구원받은 거 알지 못한다면은 당신 구원받은 거 아니라고 그런 얘기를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원이 내가 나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저도 몰라요. 저도 생각해 보니까 내가 언제 구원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처음 예배당 간 날인지, 아니면 내가 처음 성경 일독한 건지, 아니면 내가 처음으로 기도원 가서 금식하고 성령 받을 때가 내가 구원받은 건지, 내가 언제 구원받은지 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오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여러분의 구원 언제라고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로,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 빅터 프랭클이라는 오스트리아 유대인 정신과 의사가 쓴 죽음의 수용소에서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프랭클이 제2차 세계대전 중 나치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경험한 일을 바탕으로 쓴 기록입니다. 1942년 프랭클은 그 아내와 그 다음에 부모 형제들과 함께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로 끌려갑니다. 그럼 그곳에서 그의 부모와 아내, 형제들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자신도 굶주림과 추위, 폭력, 죽음의 공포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참혹한 그 수용소에서 두 부류의 사람을 관찰하게 됩니다. 같은 감옥, 같은 수용소 안에 있었지만 어떤 이는 동족을 괴롭히며 독일군에 협조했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마지막 빵 한 조각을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통 속에서도 인간의 마지막 자유, 즉 태도를 선택할 자유를 가진 존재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환경은 다스릴 수 없어도 그 선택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태어나고 내가 누구로 태어났는지, 태어난 그 환경은 내가 주장할 수 없어도 어떻게 선택할지는 자신의 선택이라는 말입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요셉이 야곱의 아들로 태어났고 노예로 팔려났고 그 환경을 요셉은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상황에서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는 요셉의 몫이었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삶의 의미를 발견한 사람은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다. 요셉의 신앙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믿었기에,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기에 요셉은 인생의 고난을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생각하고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이 거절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좌절하거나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실 때는 다른 곳이 더 좋은 문이 열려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그 사도행전 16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과 실라가 2차 전도여행을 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근데 어찌된 일인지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드로아로 항구로 내려가는데 거기서 밤에 꿈을 꾸다 환상을 봤습니다. 건너편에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이리로 건너와라, 이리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런 꿈을 봅니다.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섭리로 알고 마게도냐로 건너갑니다. 마게도냐 첫 성이 빌립보 성입니다. 거기 아는 사람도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초청한 것도 아닙니다. 거기서 그들은 그 부유한 루디아라는 자줏빛 옷감 장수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큰 부자였고 그녀는 바울 일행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융성하게 대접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빌립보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또 그렇지만 나중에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서 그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종들이 점을 못 치자, 귀신이 쫓겨나고 점을 못 치자 그 주인들이 수입이 끊겨지자 이 바울과 실라를 심히 때리고 그리고 감옥에 가둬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유 없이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거기서 무엇을 감사하고 찬양할 게 있습니까? 근데 그들은 그렇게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자 그렇게 바울과 실라가 찬송을 부르고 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고 옥터가 움직이고 감옥문이 열렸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그런 일이 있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얘기합니다. 오히려 감옥에 갇힌 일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기가 막힌 하나님의 섭리일 뿐입니다. 나중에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합니다. 20년 넘게 풍천 노숙하면서 복음 전한 것밖에 없는데 그들은 바울을 그렇게 바울이 예루살렘에 갔을 때 바울을 고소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결박된 몸으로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압송되어 갑니다. 그러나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의 길이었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실패한 것 같지만 바울은 세계의 중심 로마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마지막은 이렇게 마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바울이 끌려서 로마에 갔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로마에 압송되어 오히려 로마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의 매임은 복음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끌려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는 종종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갈 때가 있습니다. 환경에 내가 끌려가는 것 같고, 내가 문제에 이끌려가는 것 같고, 사람에게 이끌려가는 것 같고, 때로는 질병과 고난에 끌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보면은 그 길은 하나님의 섭리일 뿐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섭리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휴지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하나님 나라에 휴지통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것도 그 어떤 것도 버릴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과 기쁨의 순간만 아니라 아픔과 슬픔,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들도 하나님의 섭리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아팠던 지난날, 잊어버리고 싶었던 부끄러운 과거도 그 모든 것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일생을 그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